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팔십사 장입니다. 찬송가 팔십사 장입니다. 찬송가 팔십사 장입니다. 온 세상이 캄캄하여서 참빛이 없었더니 그 빛나는 영광 나타나 온 세상 비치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밝은 그 빛 내게 비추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이 세상의 빛은 오직 주 예수님. 주 말씀을 믿는 사람은 그 맘이 시원하고 주 명령을 준행하는 자 그 길이 환하겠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밝은 그 빛 내게 비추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이 세상의 빛은 오직 주 예수님. 죄 가운데 사는 사람은 그 눈이 어두워도 그 죄악을 씻는 날에는 그 눈이 밝아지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밝은 그 빛 내게 비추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세상의 빛은 오직 주 예수님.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오 장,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칠 절부터 아, 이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이 있음같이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어 그 속에 있게 하셨고 또 인자됨으로 말미암아 심판하는 권한을 주셨느니라. 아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길이고 진리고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 나왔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삶의 희망이고 생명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 붙잡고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의 삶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 하나님 전에 아래에 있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 하나님의 선하신 뜻 가운데 응답되어지길 원합니다. 구하는 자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허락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그 선하심을 믿습니다. 이 시간 그 역사가 우리의 심령 가운데, 우리 한 영혼 한 영혼 가운데에 하나님 아버지 응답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제 말씀을 듣습니다. 우리에게 들을 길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 말씀이 우리의 힘이 되고 능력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말씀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는 귀하고 복된 우리의 인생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부족한 종 이 자리에 세우셨사오매 하나님의 말씀만, 하나님의 뜻만 전할 수 있도록 성령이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은총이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 전래동화인가요? 이야기를 아실 겁니다. 해와 달이 된 오누이, 이거 아시죠? 예, 어머니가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시고 어머니 혼자 오누이를 키웁니다. 그렇죠? 근데 그 어머니가 키우는 그 이게 뭐야, 삶의 방식이 무엇입니까? 떡 만들어서 떡 내다 파는 거. 그러니까 어느 날 떡 장터에 떡을 내다 팔고 집으로 돌아오는데 그 집으로 돌아오려면 뭘 넘어야 돼요? 산 하나를 넘어야 되는 거예요. 누가 나타나요? 호랑이가 다, 그렇죠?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 그렇죠? <laughs> 뭐라 그러죠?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치사하죠, 그렇죠? <laughs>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그리고 주고 주고 주다 보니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머니가 잡아먹히죠. 그리고 이제 이 호랑이가 그 오누이를 잡아먹으려고 집으로 갑니다. 문을 두드립니다. 예, 근데 오누이가 열어주질 않아요. 엄마 왔다. 호랑이가 엄마의 목소리를 내죠. 근데 이 똑똑한 아들이, 그렇죠? 오빠가 들어보니까 목소리가 이상한 거예요. 엄마 아닌 것 같은데. 그랬더니 호랑이가 뭐라 그러죠? 엄마가 목소리가 쉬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아, 그랬더니 아닌 것 같은데요. 그러더니 아빠 발 좀 내밀어 보시겠어요? 발을 내밀어 또 호랑이 발인 거예요. 호랑이인 걸 눈치채죠. 그리고 뒷문으로 도망갑니다.
그리고 어디로 도망갑니까? 그렇죠. 나 역시 우리 고양교회 성도님들은 어렸을 때 아주 책을 많이 읽으셨어요. <laughs> 그렇죠? 나무 위로 올라갑니다. 호랑이가 찾다 보니까 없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발견합니까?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 <laughs> 그렇죠? 예, 우물가에 이렇게 비치는 오누이가 우물가에 비치는 거예요. 나무 위에 올라가 있는. 그래서 이 호랑이가 이 나무 위에 올라가야 되는데 아, 못 올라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어, 어떻게 올라가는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호랑이가 물어보잖아요. 어떻게 올라가요? 그랬더니 어떻게 올라가냐 그랬더니 오빠가, 똑똑한 오빠가 뭐라 그러죠? 에, 손에 참기름을 바르면 된다. 이래가지고 이 무식한 호랑이가 그냥 어, 부엌에 가가지고 참기름을 제때 발라가지고 올라가니까 올라가져요, 안 올라가져요? 안 올라, 올라가니까 찡 미끄러지고 올라가니까 찡 미끄러지고, 아, 너무 그 모습이 너무 웃긴 거예요. 그랬더니 이 철없는 동생이, 여자 동생이 뭐라 그럽니까? 막 웃더니 아유 저 바보, 도끼로 찍어서 올라오면 되잖아, 이렇게 말한 거예요. 같은 입방정이죠. <laughs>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제 아 그렇지, 그리고 호랑이가 도끼를 딱 찍어서 올라가는데 이제 호랑이가 올라오잖아요. 그러니까 이 오누이가 어떻게 돼요? 갈 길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나무 꼭대기로 올라가는 거예요. 이제 막다른 나무 꼭대기 올라갈 때까지 다 올라왔어요. 호랑이가 밑에서 올라옵니다. 그때 이 오빠가 뭐라고 합니까? 예, 하나님께 기도하죠. 하느님께 기도하죠. 하느님, 저희를 구해 주시려면 새 동아줄을 주시고 저희 그렇지 않으면 썩은 동아줄을 주십시오. 깨 동아줄이 하나가 스르르 내려오는 거예요. 그걸 딱 잡죠. 그게 무슨 동아줄이에요? 새 동아줄. 그래서 올라가가지고 해와 달이 됐다. 뭐 이런 이야기. 근데 호랑이가 올라갔는데 이제 따라한다고. 그렇죠? 호랑이가 하나님 저도 저도 주십시오 그랬더니 뭐가 내려와요? 동아줄이 내려왔는데 썩은 동아줄. 그거 잡고 아 그리고 떨어져 죽잖아요. 예, 그래서 수수밭에 떨어져서 수수, 수수가 빨갛다, 이런 얼토당토한 옛날 이야기가 있죠. 그런데 이 전래동화를 통하여 우리가 알 수 있는 어, 메시지가 하나가 있는데 그 오누이가 했던 기도라는 거예요. 예, 하나님, 새 동아줄을 주십시오. 이게 뭐죠? 살 길이라는 거예요. 살 길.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이 새 동아줄이 필요합니다. 그 동아줄은요, 정말 이 새 동아줄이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새 동아줄을 잡으면 우리는 살아요. 그 새 동아줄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런데 세상에는요, 새 동아줄 같지만 썩은 동아줄이 너무나도 많아요. 사람들은 그 썩은 동아줄을 마치 호랑이가 잡듯이 그냥 움켜 잡아요. 그러니까 인생의 죽음 앞에 어떻게 합니까? 후회하고 실망하고 좌절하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삶을 구원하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은 누구밖에 없어요?
예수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이 그렇습니다. 어, 베데스다 연못에 앉은뱅이 삼십팔 년 된 병자, 이거 왜 안 하나 싶겠지만 요거는 주일 거로 제가 킵해놨습니다. <laughs> 주일날 요거로 본문, 요 본문으로 설교를 할 거예요. 예, 베데스다 연못에 삼십팔 년 된 병자가 있는데 예수님이 딱 고치셨네요. 근데 그날이 무슨 날이에요? 안식일이었어요. 안식일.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가만히 있나요? 어, 당신이 뭔데 안식일 날 왜 고치냐 그랬더니 예수님이 뭐라 그래요? 자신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권한에 대하여 설명하는 것이 오늘 본문이에요. 쉽죠? 이해되시죠? 그 본문 안에서 설명하시는데 핵심 구절이 뭐 쭉 십구 절부터 이십구 절 있겠지만 새벽이기 때문에 너무 길기 때문에 예, 잠깐 몇 구절만 보는데요. 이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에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먼저 이십육 절에 보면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이 있음같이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어 그 속에 있게 하셨고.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 무슨 권한을 주셨냐면 생명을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뭐가 필요해요? 생명이 반드시 필요해요. 생명이 있으면 아무리 작은 겨자씨라도 열매를 맺게 되는 거고요. 생명이 없으면 아무리 큰 나무라도 고목이 돼서 아무 열매를 못 맺게 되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을 살아갈 때에 열매를 맺는 삶이 중요한데 이, 이 열매를 맺는 삶이 뭐예요? 바로 생명에 달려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생명이 뭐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뭘 주셨으니까? 생명을 주셨으니까. 이 새 동아줄이 뭡니까? 생명 아닙니까? 그거 잡으면 뭐예요? 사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잡으면 어떻게 돼요? 삽니다. 예수 그리스도 붙잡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십칠 절에 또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또 인자됨으로 말미암아 심판하는 권한을 주셨느니라. 심판의 권한이 또 누구한테 있어요? 예? 예수님한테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죽어서 하나님 앞에 가는 날, 예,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는데 그 생명책에 내가, 내가 예수, 그 생명책에 내 이름, 내가 예수님을 믿었다고 하는 그 믿음의 고백이 생명책에 기록되면 우리는 뭐 하는 거예요? 사는 거예요. 그런데 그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지 않으면 우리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영원한 멸망의 지옥불로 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심판의 권한도 누구한테 있는 거예요? 예수님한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 살 길은 누구밖에 없는 거예요? 예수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십사 절에 직설적으로 이야기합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여기서 제가 성경에서 더블의 법칙이 있다 그랬죠. 어떤 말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진실로 진실로 이렇게 말하면 무슨 뜻이에요? 예?
예, 그 강조라는 뜻이에요. 그렇잖아요. 예, 예. 어, 애들이 자기 억울할 때에 억울할 때에 막 막 뭐 예를 들면 뭐 이렇게 부모님 지갑에서 돈이 없어졌어. 그럼 부모님은 누구를 의심합니까? 여러분 다 의심하셨잖아요. 예, 의심 누가 합니까? 예, 자식을 의심하잖아요. 그러면 애들이 억울해. 안 가져갔으면 억울해. 그럼 애들이 뭐라 그래요? 엄마 나 진짜 진짜 안 가져갔어. 어. 그럼 엄마는 딜을 하죠. 솔직하게 말하면 엄마가 용서해 준다. 그리고 용서 안 해주잖아요. <laughs> 용서해 준다. 그 진짜 이렇게 더블의 법칙이에요. 강조할 때, 예수님께서도 강조하실 때 진실로 진실로 말한다라는 거예요. 뭐예요? 내 말을 듣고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예수님을 믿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기 위해선 우리가 뭘 해야 되냐면 이십오 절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다 같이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들어야 돼요. 누구의 음성을 들어야 돼요? 예, 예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은요 늘 우리 가운데에 말씀하고 계셔요. 예수님은 늘 우리 가운데에 우리의 인생의 길을 인도하여 주시고 어느 길로 가시는 것이, 어느 길로 걸어가야 되는 것이 옳은 길인지를 늘 우리 가운데 뭐 하셔요? 예, 말씀해 주고 계셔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하십니까? 귀 닫고 살아가요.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해 주시는데 우리는 귀 닫고 살아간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늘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돼요. 가장 확실한 방법이 뭡니까? 기도하고 말씀을 듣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분명한 음성으로 우리에게 응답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분명한 확신으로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은 어디에서 납니까? 들음에서 난다고. 아주 그냥 너무나도 찰떡같이 잘 알으셔. 예, 믿음은 어디서 나요? 들음에서 나요. 그러면 들어야 산대잖아요. 왜? 들어야 믿음이 생기고, 믿음이 생기면 두 가지가 있어요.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예, 돈으로도 못 가요. 예, 외모로도 못 가요. 권력으로도 못 가요. 뭐로 가요? 왜 대답 안 하십니까? 다 교회 학교 야간 나오셨어요? 예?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구원은 뭐로 받아요? 믿음. 믿음이 생기면 또한 구원을 받고요. 요한일서 오 장에 보면 또 믿음으로 뭐래요? 세상을 이겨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을 믿기만 하면, 그 생명의 주관자시고 심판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을 믿기만 하면 우리의 영혼도 구원받을 뿐더러 이 땅에서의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믿음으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 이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오직 우리가 붙잡아야 될 분은 누구예요?
예수님. 삶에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까? 도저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상황 가운데 있습니까? 마치 이 오누이가 남꼭대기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상황 가운데 있습니까? 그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십시오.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는 새 동아줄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들의 눈에 보일 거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잡아야 돼요. 그 예수 그리스도만을 잡아야 돼요. 괜히 뒤늦게 올라가지고 저도 주세요 그래가지고 썩은 동아줄 잡지 마시고 늘 예수 그리스도 붙잡고 다른 거는 다 안 돼요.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고 그분의 음성을 듣고 그분을 붙잡음으로 여러분들의 삶이 구원을 받고 여러분들의 영혼이 구원을 받고 여러분들의 가정과 우리 고향교회가 구원을 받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살 길입니다. 기억하시고 축복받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주신 권한에 대하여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메시지는 예수님만이 생명이고 심판의 주관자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 생명과 심판의 권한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에 오직 살 길은 예수님밖에 없음을 이 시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에 늘 귀 기울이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늘 귀 기울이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에 늘 순종하는 우리의 삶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마치 나무 꼭대기에 올라가 내려가지도 못하고 올라가지도 못하는 그러한 절체절명의 상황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우리 성도님들이 있습니까? 하나님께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게 하시고 구원받는 놀라운 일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날 수 있도록 성령이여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육체의 질고로 아파하는 하나님의 성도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그 성도들을 찾아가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힘주시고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인하여 마음이 무거운 자들이 있습니까? 모든 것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의 채워주심을 느끼고 목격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관계의 어려움, 세상에 살아가면서 많은 힘든 일들이 있습니까? 그 모든 것 가운데 하나님 붙잡고 예수님 붙잡음으로 승리하는 살 길로 걸어가는, 죽음의 자리가 삶의 자리로 변화되는 일들이 우리 사랑하는 고양교회 성도들 가운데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도 우리가 하나님께 간절히 간구합니다. 우리 고양교회 성도들의 하나님 간구에 귀 기울여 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붙잡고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